술가오 잡는 뭐. <laughs> 내가 술가오를 언제 잡았어? 제가 술가오를 언제 잡았다고 그래요.
술가오 잡는 모구구
술 마실 때 가오 들어가냐고? 친구랑 마실 땐 가오 잡는 듯? 아 진짜 들어와. 아 진짜 나는 안 빼. <laughs> 그래서 밑잔 밑잔.
존나 빼던데?
맞아, 금자랑 있으면 근데 가오가 생길 수밖에 없어. 아 너무 킹받아. 금자의 그 대사가 너무 킹받아서 넌 안 되겠다. 오늘 죽어야겠다. 아 내가 그래도 술은 좀 먹거든?
<laughs>
<laughs>
근데 너 안 되겠다 죽어야겠다라는 말은 제가 실제로 진짜 많이 하는 말이라서 이게 딱히 반박할 게 없어요.
<laughs>
제가 맨날 뭐 구구가 소맥 뭐 맥주 소주 이러면은 너 진짜 안 돼. 너 술 얘기를 지금 너 진짜 죽어볼래?
<laughs>
<laughs> 이러면서 이제. 근데 난 강요는 안
아니 뭐만 하면, 아니 근데 죄송한데 제가 맞짱 까자고 한 게 아니라 같이 술을 먹자고 했는데 왜 자꾸 저를 죽이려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맞짱 까자 했나요 혹시? 저는 분명 같이 술을 먹자고 했는데 무슨 맞짱 깔래라고 했을 때 나오는 대사가.
해. 내가 세 잔 먹을 때 구구 한 잔 먹어. 진짜 리얼. 근데 그렇게 먹으면서도 그냥 이제 조금 다 먹고 나서 나는 이제 어머 저기 맥주 한 병이랑 소주 한 병 더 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갑자기 나를 득 붙이고 근데 금자야 나 좀 취해. 근데 못 먹는 건 아니야.
<laughs>
근데 좀 취해. <laughs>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애가 텐션이 바뀌면서 근데 나 좀 취해. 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<laughs> 아니 근데 나 취하면 취했다고 말해가지고 나는 경고하는 거임 주변인한테.
근데 못 먹는 건 아니야.
나 이제 취했어? 나 지금부터 취할 거야? <laughs> 먹을 순 있는데 일단 취했어. <laughs> 일단 정보 전달해 일단.
오오 워워 잡지 마라.
<laughs> 금자야! 이러면서 계속 계속 말검.
어쩔 수 없었는데 가오가 생기긴 하더라.
금자야 근데 나 취했어.
나도 왕년은 좀 먹었거든? 하면서 이제 나이를 어디로 먹은 거임? 야, 이 개새끼야. 원래 술 먹을 때는 그러고 먹어야 흥이 나는 거야.
와 근데 진짜 대구 사람들은 사고방식이 다르군.
어? 그냥 흥이 나는 거예요. 그렇게 먹어야. 뭐 누가 누가 더 잘 먹나 이러면서 먹어야 흥이 나는 거야. 더 재밌는 거야.
아 재밌긴 해. 맞아.
헤헤. 친구랑 안 마셔봐서 잘 몰랐음.
<laughs> 악! 헉. <laughs> 아 개웃기네? 아니 근데 금자랑 마시면 재밌어. 그래서 뭔가 저 가오가 좀 신선한 자극이라 재밌어.